공개된 드라마 무빙 십칠 화에서는 희수와 봉석이 정준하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봉석이 희수를 구하기 위해 날아갔지만 정준하에게 아무런 타격도 입히지 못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이전 북에서 내려온 정준하와 아이들의 첫 만남은 희수가 일환의 제안에 의해 강당이 아닌 체육센터로 운동을 하러 가면서였는데요. 체육센터로 향하기 위해 희수와 봉석이 궤도가 운전하는 버스에 올라탔고 그 뒤를 정준하가 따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정준하가 희수의 행동과 같이 버스 요금 지불기에 휴대폰을 대보았지만 요금이 지불되지 않았고 결국 궤도가 그의 휴대폰을 받아들었죠. 그렇게 휴대폰에서 정준하에 대한 기억을 읽은 것으로 보이던 궤도는 불안해하며 버스를 출발시켰고 그렇게 체육센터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이후 버스가 체육센터에 다다르려 하자 내리기 위해 일어선 희수와 봉석이었는데요. 그런 그들을 따라가기 위해 아이들의 뒤에선 정준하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리고 그 모습을 지켜보던 궤도는 갑자기 운행 종료 버튼을 누른 이후 분노의 질주를 시작했는데요. 그렇게 궤도가 신호까지 무시해가며 향한 곳은 바로 인근의 파출소였고 그렇게 승객들을 안전하게 내려주는 궤도의 모습까지 함께 볼 수 있었습니다. 이후 희수와 봉석은 체육센터로 향했고 봉석이 자리를 비운 사이 희수에게 접근하는 정준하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희수를 시험하려 공격하는 정준하였고 높은 곳에서 그녀를 떨어뜨리는 모습까지 보여주었죠. 그 시각 체육센터로 돌아와 희수의 비명을 들은 봉석은 잠겨있는 문으로 인해 들어가지 못하고 안절부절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후 체육센터 밖으로 나간 봉석은 결국 모래주머니를 풀어버리고 제대로 된 첫 비행으로 창문을 뚫고 희수를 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멋지게 등장해 희수를 구한 봉석은 정준하에게 아무런 타격을 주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희수까지 합세하여 정준하를 공격해보지만 전투 훈련을 받은 비행 능력자인 정준하에게는 전혀 위협이 되지 않는 모습을 함께 볼 수 있었죠. 그렇게 십칠 화 마지막까지도 정준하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두 사람의 모습이 나와 어떻게 그와의 전투를 풀어나갈지 궁금해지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아마도 아이들을 구하기 위해 어떤 한 인물이 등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인물은 한 명밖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는데요. 그 인물은 바로 아이들을 구하기 위해 버스를 몰던 궤도가 아닐까 생각되죠. 궤도의 분노의 질주 이후 궤도를 채용했던 다른 버스기사가 궤도를 찾아온 장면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를 타박하는 것이 아닌 버스를 몰고 복귀하라 말하고 있었죠. 그렇게 그의 말대로 버스로 복귀한 궤도는 아이들을 찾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어쩌면 아이들이 떨어뜨린 보조 배터리에서 기억을 읽어 체육센터로 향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지 않을까 생각되죠. 이후 그 기억대로 체육센터로 향하는 궤도의 모습이 나올 것이라 생각되고 그곳에서 고전하고 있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게 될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그렇게 아이들을 구하기 위해 정준하와의 전투를 시작하는 궤도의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전 건전지의 전력을 이용해 프랭크와의 전투를 하던 모습처럼 이번에도 보조 배터리의 전력을 이용해 정준하와의 전투를 보여줄 궤도의 모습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보조 배터리가 건전지보다 훨씬 높은 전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프랭크와 싸울 때보다는 훨씬 위협적인 능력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되죠. 그리고 그 틈을 타 희수와 봉석을 대피시키려는 모습을 보여줄 거라 생각되고 그렇게 희수와 봉석이 학교로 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렇게 궤도의 도움으로 인해 정준하에게서 피하는 희수와 봉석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이후 정준하와 궤도의 싸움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궤도와의 싸움 이후 정준하는 희수와 봉석을 따라 학교로 향할 것이라 생각되죠. 그렇게 이후에는 모든 인물들이 학교로 모여 무빙 드라마의 마지막 메인 스토리일 거라 생각되는 전투가 시작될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그렇게 학교에는 희수와 봉석뿐만 아니라 쓰러져 있는 주원 그리고 미화원을 죽이고 어디론가 향하던 미현과 공격당하던 강훈이 있겠죠. 그리고 강훈의 비명소리에 달려온 재만과 기수를 지키던 일환 그리고 일환이 지키던 기수와 몰래 들어간 유튜버 한별이 있습니다. 그렇게 모든 인물들이 모여 북한 요원들과의 전투를 벌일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전투 경험이 전무한 아이들이 어떻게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해지죠. 그렇게 정준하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하던 희수와 봉석을 구하는 인물이 궤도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그렇게 정준하와 궤도의 싸움이 궤도의 마지막 싸움이 될지 아니면 궤도도 봉석과 희수와 함께 학교로 향해 마지막 전투에 참가하게 될지도 궁금해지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단 세 개의 회차만을 남겨둔 무빙 드라마인데요. 마지막까지 군더더기 없는 전개로 다음 시즌을 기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